삼면이 바다인 반도 삼천리, 해안선 곳곳에 어촌이 형성돼 있고 고기잡이로 밤을 지새우는 어민들이 많습니다. 힘과 지혜를 모아 새롭게 출발하는 어민들에게 희망의 동력회가 솟아오릅니다. 밤새 풍랑과 씨름하며 풍성한 어획의 새벽을 여는 생활인들의 현장. 보다 나은 삶을 위해 영하의 추위에서 일하는 어민들. 우리는 이들의 모습에서 성실한 생활인의 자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목청껏 소리지르는 경매인들에게서 매일매일의 생존을 확인하고 생명의 존귀함을 일깨울 수 있습니다. 아침을 여는 이 생활의 현장에서 우리는 각자의 생업에 최선을 다하기로 다짐해도 좋을 것입니다.
아쿠메 양체.